그 다음 sin x를 구했으니까 sin x는 이게 x잖아. 그럼 얘는 90 빼기 x인데 그게 y잖아, 그지? 얘는 다시 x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sin x를 보려면 이렇게 크게 보는 거지. 3대 4대 5니까 sin x는 5분의 3이 되는 거고 sin y는 5분의 4가 되겠지. 여기서 sin y로 보는 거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5분의 1 된다. 그 다음 탄젠트 x를 구해야 된다. 이게 x면은 이게 90 빼기 x고 얘가 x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게 10이고 이게 3 곱하기 3이고 얘가 3 곱하기 4니까 얘는 3 곱하기 5, 그러니까 15가 되는 거야. 15. 3 곱하기 5 해도 돼 그냥. 그럼 탄젠트 x는 몇이야? 이거분의 이거니까 4분의 3. 코사인 x는 5분의 4. 그래서 5분의 3이 깔끔하게 나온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코사인 x. 이게 x면 얘가 90 빼기 x야. 그러면 너가 x가 되고 얘가 13이 나오겠지. 12대 5대 13이니까. 코사인 x는 긴 거분에 가까이 있는 거니까 이게 답이 되는 거지. 그 다음 코사인 a는 이렇게 보면은 AE분의 AD 또는 AF분의 AE 또는 AC분의 AB. 또 하나 더 있나? 이거분의 이게 있겠지. AE분의 AD. 얘는 안 된다 이거지. 그 다음에 sin B 값을 구하라. sin B. 수선을 내려 이렇게. 6이 되니까 5대 3대 4 이렇게 되니까 sin B는 10분의 8, 5분의 4가 나오겠지. 그 다음 sin x를 구해야겠지. 2, 2니까 이게 2루트 2지. 이거는 2가 되니까 이건 2루트 3이 나오겠지. 그럼 루트 3분의 1이 되겠지. <coughs> 코사인 3, 루트 3분의 루트 2가 되겠지. 3분의 2 이게 나와 안 나와?